지금 제가 온 곳이 여기 타이중의 외곽 지역이거든요. 타이중 시내에서 거의 한 1시간 정도 시내버스를 타고 온 곳이에요. 고속도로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이 시내버스가. 그러면 요런 어, 외곽까지 제가 왜 왔느냐. 어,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지진이라는 자연재해가 얼마나 무서운지, 어, 그게 얼마나 끔찍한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 한반도에서는 지진이 일어나도 일본이나 대만처럼 이런 어떤 환태평양, 그 일명 불의 고리라고 불려지는 어, 그런 지대에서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대만도 환태평양 지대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천구백구십구 년 구월 이십일일 날에 진도 칠 점 칠의 지진이 이쪽 동네를 강타를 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치고 실종되고 했었단 말이죠. 여기에 구이일 지진공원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지진의 참상이 얼마나 무서웠는지 그 지진공원을 가는 중인데, 뭐 동네가 오, 뭐 요런 동네가 나와? 여기 이 동네가 천구백오십 년대 초에 어, 장제스의 국민당이 쫓겨났잖아요. 여기 대만 섬으로 국공내전에서 진 다음에. 그래서 그 대륙에 있었던 지지자들을 끌고 왔을 거 아니에요. 그 지지자들이 살던 동네, 그때 당시에. 근데 지금은 이렇게 관광지로 개발을 시켜놓은 거죠. 진짜 옛날 중국 스타일 집이다. 어, 이런 식으로 딱 계획도시 느낌을 냈네요. 이렇게 계획도시의 느낌이 날 때는 딱 한 가지죠. 급격하게 발전을 시킬 때에, 급격하게 돈이 투자가 될 때에, 급격하게 무언가를 빨리 만들어내야 될 때에 정형화가 되어 있는 건물, 정형화가 된 물건들이 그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딱 네모 반듯하게 빨리빨리 만들어서 이 대만 땅에 거주를 시켜야 됐던 당시 국민당의 입장을 느낄 수가 있는 스타일인 거죠. 딱 네모 반듯한 벽돌로 크기와 사이즈도 비슷하게, 대문 모양도 비슷하게, 요런 스타일의 건물은 자연스럽게 형성된 마을이나 도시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죠.
저기 보이죠? 지진으로 무너진 체육관. 저렇게 지진의 피해를 그대로 입은 건물들이 이쪽 동네에 그대로 남겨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excuse me. How can I go get into inside?
Oh, like the exit is over there.
아, over there. 아, thank you, see you.
Right, right, right here.
아우, 대만 분들 뭐 영어도 잘하시고 아주 좋아. 예전에 제가 중국 갔을 때는 그때 영어 한마디도 안 통하거든요. 영어를 하면은 중국말로 대답이 와. 아니, 그럼 내가 중국어가 안 되니까 영어로 물어본 건데 그걸 대답을 중국어로 하면은 내가 어떻게 알아먹냐고. 근데 여기 대만 분들은 어떻게든 어, 영어를 하시려고 하잖아요. 안 되더라도. Ticket office가 또 따로 있네. U R E Earthquake Museum of Taiwan. Go straight ahead one hundred meters. 쓰레기 좀 버리고 개표 시간 네 시 반까지. 오, 여기는 중국인들 발작 버튼 겁나 많네. 어. Taiwan number one. Entrance. Cash only. 현금만 받으시는구나. 你好.
嘿，一位吗？
아, 이, 이런, 이런, はい.
一个 人。
아, 예, yes, yes.
呃，Where are you come from?
아, Korea.
Korea. OK OK.
Not north, south.
Oh,
음.
No Korea map, so it's English guidebook.
아, it's, it's okay. 谢谢.
谢谢谢谢。
이 지구 안에 이렇게 핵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표면 여기에 있잖아요. 지면에. 근데 이 표면이 정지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안에 마그마가 계속 움직이거든요. 저 열 때문에 녹아가지고 막 이렇게 계속 돌아. 계속 돌아. 그러니까 이 지표면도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왜 에베레스트 산이 일 년에 일 센티미터씩 더 높아진다라고 하잖아요. 그게 어떤 이유야? 이렇게 판과 판이 있으면은 이쪽 판이랑 이 바다 표면에 있는 이 판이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들어가요. 들어가면서 얘를 어떻게 빨아 당겨요. 빨아 당기니까 이쪽에 있는 애가 이렇게 작용, 작용, 작용하다가 반작용으로 띠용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띠용 하게 되면은 이 띠용 하는 게 바로 지진이에요. 이 띠용 하는 이 진동값이 크면 클수록 진도가 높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우, 또 이렇게 저와 같이 이 지구과학을 공부하는 거죠. 우와. 이야. 여기가 체육공원이었던 곳이거든요. 저렇게 저걸 뭐라고 하지? 저 레인이라고 하잖아요. 아무튼 저 육상 선수들 달리는 저 레인이 이렇게 융기가 돼버렸어. 이거, 이거를 콩. 우와. 우와, 이게, 이게 사 정도야? 나 되게 손 아픈데, 이거. 뿡.
오, 이게 이, 이야, 사. 이야. 저런 식으로 진도계가 뭐 움직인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아이고, 공동묘지가 아예 이동을 해버렸네. 그냥 이렇게 올라가 버렸어요. 저는 상대적으로 지진이랑은 좀 거리가 먼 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라다 보니까 이 지진이라는 자연재해 요거를 요런 식으로 보니까 확 와닿는데, 이건 뭐 굳이 이렇게 키를, 제 키가 한 삼 미터 되거든요. 딱 삼 미터, 삼 미터. 이렇게 지형이 바뀔 정도의 지진은 어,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내 집이며 내 가족이며 내 친구며 다 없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잖아. 이건 구십오 년도 지진이 벌어지기 사 년 전 모습. 이랬던 곳이 요렇게 됐다. 음. 우와. 건물 방향이 이런 식으로 뭉개졌어요. 이걸 보면 뭘 알 수 있다? 내진 설계를 진짜 잘 해놨다. 어, 내진 설계를 해놨으니까 그나마 이 녀석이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아, 얘가 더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를 알기 위해서 저 추를 달아놓은 거예요. 전마가 저, 저 바닥에 있는 빨간 점에 딱 부딪히잖아요. 그 얘를 어쩔 수 없이 철거를 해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은 큰 사고가 나니까. 우와. 사고 당시 그대로의 모습. 우와. 창문 우그러진 거 봐봐요, 저기. 저, 여기 그래도 대만 분들은 시민의식이 투철해가지고, 어, 여기에 누구 왔다가 뭐 이런 거는 안 적어 놓네요. 이야. 이거는 내진 설계에 대한 설명. 고정이 되어 있는 빌딩은 판때기가 움직이면 그대로 이렇게 움직이는데, 내진 설계가 되어 있으면은 띠용 하면서 진동값을 무시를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바닥 부분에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요. 얘가 이런 식으로 흔들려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동값이 오면은 띠용 이렇게 스프링처럼. 저 녀석이 스프링 역할을 하는 거죠. 그 이 위에 철골 구조물들을 쫙 이렇게 올리고 이 위에 시멘트를 부으면은 이 자체가 빌딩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환태평양 지대에 있는 나라들이 저 내진 설계, 저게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건물을 함부로 못 올려요. 일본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고층 건물 만드는 순간 그게 다 뭐야? 돈이야, 돈. 우와, 완전 우그러졌구나.
오. 와. 당시 티비까지 그대로 보존을 하셨네. 무섭다. 이거는 내진 설계가 안 돼 있었던 건물 같은데 교과서인지 책도 그대로 놓아져 있어요. 와. 우와. 이 지진이라는 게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지진 피해가 덜한 나라이다 보니까 막 뭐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움직이고 뭐 오 분 정도 움직이고 이럴 것 같잖아요. 아니래요. 오 초면은 끝난대요. 그러니까 오 초 정도 만에 이 커다란 건물 하나가 이렇게 그냥 우그러뜨리고 없어지는 거야. 판이 판과 만나서 이렇게 빨려 들어가던 게 띠용, 이 오 초. 그리고 끝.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진짜 무서운 거죠. 어... 이 학교 건물 지진 오기 전에 모습을 담은 사진들이에요. 이 건물이 지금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와, 기둥도 그냥 이런 식으로, 아, 뭐 그래 당연히 무너지겠지. 지진 때문에 휘어진 철로. 와, 진도 칠이면은 핵폭탄 마흔여섯 개에 버금가는 진동값 체험하러 들어가고 있어요. 그냥 앉으면 되나? 아이고, 재난 당시 기도하는 아이, 삶의 터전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렸어. 진도 칠을 저 체험관에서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와, 저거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그나마 제가 버틴 거지, 저거 만약에 제가 일어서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저런 진동이 시작된다면은 그냥 죽겠는데, 그냥 저걸 어떻게 견뎌, 저 진동을. 제가 세계 여러 나라의 박물관들을 하도 주 싸돌아 댕겼거든요. 왜냐면은 박물관 매니아 아니겠습니까? 여기 이 박물관, 이 구이일 지진 박물관, 여기는 진짜 한번 와볼만 해요. 임팩트가 제가 가봤었던 박물관 중에 거의 진짜 최상위급의 박물관입니다, 여기는. 실제 지진의 피해를 받았었던 건물을 이런 식으로 보존을 해놓으니까 지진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지진 한번 오면은 내 삶의 터전이고 뭐고 내 가족과 친구들, 일순간에 다 잃어버릴 수 있겠구나. 또 심지어 지진 저 체험관, 오, 저것도 꽤나 잘 되어 있어요. 그 진도 칠의 진동이 어느 정도인지 사실 한국인들은 잘 모르잖아요. 어, 그 뭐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일본이나 아마 대만 분들도 잘 모르실 것 같아. 근데 그 진도 칠이 어느 정도의 진동값인지 내 몸으로 체험을 할 수 있다. 아, 이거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이 박물관 대만에 오시는 분들은 어, 혹시라도 타이중에 오시는 분들, 어, 여기가 좀 접근성이 굉장히 안 좋다, 요거 하나만 빼고는 야, 임팩트가 진짜 센 박물관이에요. 여기는 진짜 한번 와볼만 한 것 같아요. 어, 나중에 제 아이도 끌고 와보고 싶을 정도로. 왜냐면 그 아이한테 지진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지진은 요런 거야, 이런 땅바닥 위에서 인간이란 존재가 미물처럼 이렇게 살고 있어, 뭐 요런 거를 알려주는 제일 좋은 방법, 그냥 보여주면 돼요. 그냥 지진 벌어지면 이렇게 된단다, 그냥 임팩트가 빡 오겠죠? 아, 지진은 진짜 무서운 거구나 하면서 또 한 달 내내 저 내진 설계에 대한 것만 또 알려달라고 하겠네. 아씨, 그것도 골치 아프지만 아이에게 가르쳐주는 어, 그런 묘미로다가 이런 곳에 한번 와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야, 이제 너무 임팩트 있다. 야, 이거. 그러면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어, 지금까지 또 하루 왼종일 아침 일찍부터 지금 저녁 시간이 다 될 때까지 첫 싸돌아 댕긴 정식이 정시였습니다. 어, 들어가세요. 어, 저 이제 또 시내버스 한 시간 정도 타고 가야 돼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음, 지금 보니까 taiwan 섬을 형상화 해놓고 이게 taiwan에서 가장 높은 가운데 쪽 산, 그거를 딱 표현을 해놓은 거네요. 요 이 taiwan 섬이 나온 김에 또 설명을 또 해드리죠. 여기 이쪽쯤에 타이난이 있고, 여기 가운데쯤에 타이중이 있고, 여기 북쪽에 이제 타이베이가 있어요. 현재 대만의 주류 세력이 된, 어, 이 한족들은 저쪽, 저쪽 이제 서쪽에 딱 요렇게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래 이쪽 땅에 살고 있었던 대만 원주민들은 지금은 어디에서 살고 있느냐? 여기 동쪽. 이 대만 섬의 동쪽이 또 되게 척박한 땅이 많거든요. 예, 저쪽으로 쫓아낸 거지. 일본 애들이 대만을 지배를 할 때 민족 분할 통치를 합니다. 민족 분할 통치가 뭐냐? 한족들한테는 온건하게 대해주고 대만의 원주민들은 아예 그냥 잡아 족쳐버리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감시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민족 분할 통치를 누구한테 배웠느냐?
아, 영국한테 배웠죠. 영국의 이 민족 분할 통치를 어디서 잘 써먹었어요? 인도를 지배를 할 때 이슬람권 애들이랑 힌두교 애들이랑 계속 반목을 시켰잖아요. 어, 힌두교 애들한테만 잘해줬다가 이슬람 애들은 아예 뭐 모든 권리고 뭐고 다 포기를 하게끔 했다가 갑자기 이슬람 애들 또 권리를 줬다가 힌두교 애들 거는 또 다 뺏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통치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힌두교 애들이 이슬람 애들을 더 싫어하게 되고 이슬람 애들이 힌두교 애들을 더 싫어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영국에게 반기를 못 들게 하는 거지. 그러기 전에 내 옆에 있는 나와 가장 비슷하게 생긴 저 녀석을 먼저 잡아 족쳐야 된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하는 게 민족 분할 통치입니다. 아주 그냥 쓰레기 같고 그지 같은 짓을 영국 애들이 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일본 애들이 이 대만을 지배를 할 때 민족 분할 통치를 할 수가 있는 민족들이 여러 개로 나눠져 있었으니까 민족 분할 통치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조선 같은 경우에는 민족 분할 통치를 하기에는 한민족인 거예요. 그냥 민족이 하나야. 얘네들을 어떤 식으로 분할 통치를 해야겠어요? 일본 정권에 충성을 하는 애들과 충성을 하지 않는 애들로 나눠버립니다. 친일파냐 반일파냐 두 가지로 나눠버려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버릴 때의 문제가 뭐예요? 배신을 하기가 더 좋아지는 거예요. 배신을 해야만 내가 먹고 살 수 있고 내 배를 안 굶고 내 가족들 안전과 안위가 보장이 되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능력의 여하와는 상관이 없어. 무조건 나는 민족 반역자가 돼야만 내가 먹고 살 수 있게끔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통치를 하니까 악랄하고 뭔가 옹졸한 듯 하면서도 치욕스러운 사건 사고가 많은 이유가 몇천 년 동안 계속 우리끼리 살아오던 한민족의 땅에서 우리가 우리를 의심을 할 수밖에 없고 우리가 우리를 감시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버린 게 일본 제국주의 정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더 나쁜 짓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민족 분할 통치가 더 나쁘냐, 아니면 한민족을 이간질을 한 게 더 나쁘냐, 뭐가 더 나쁘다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어찌됐든 요런 차이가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진짜 들어가세요. 진짜 나 이제 지쳤다. 목소리도 다 마탱이 같다. 오, 대만의 공동묘지. 이야, 진짜 도교 스타일이다. 도교가 저런 식으로 무덤을 짓거든요. 그래서 옛날 중국 공동묘지 봐보면은 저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를 어디에서 보실 수가 있냐? 강시 아시나요 혹시? 강시 영화 봐보시면은 무덤이 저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음. 그런데 지금 현재 중국에서는 저런 식으로 무덤을 안 해놓죠. 어, 왜겠어요? 어, 문화대혁명. 어, 바로 그 사건. 어.
떠나자 저 멀리 발길이 닿는 지평선 저 너머로 아무도 모르는 그곳으로 오늘도 떠나볼게. 바다는 언제나 말이었고 나의.